붉은 글씨로 쓰여진 글자가 흔히 쓰이는 글자는 아닙니다. 일 급에 나오는 글자군요. 갑자기 아, 높게 하다, 높을 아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는 이 글을 학습에 있, 학습함에 있어서 높을 아로 기억하면 학습 효과가 배가 됩니다. 사람인 변 플러스 자기야, 나아입니다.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나 자신을 높이려 노력한다. 그래서 높을 아가 되겠습니다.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높이려고 노력한다는 얘기입니다. 자아실현, 자기개발.